네, 오늘 영상은요, 저희 스틸파벽돌이에요. 다시 찾아온 스틸파벽돌입니다. 이 스틸파벽돌 부속품 쓰는 거에 대해서 조금 논쟁이 있어요. 저도 그렇고 공장도 그렇고. 그래서 이 스틸 파벽돌은요, 저희가 붙인 이름이 스틸 파벽돌이고, 뭐 메가 사이딩, summer siding, 뭐 steel house siding 되게 많아요. 이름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는 이 원래 정통 이름은 summer siding 뭐 이러죠. 요 siding 계열 중에 여기 한번 붙여봐. 요거 지금 제가 <laughs> 만든 이번에 만든 겁니다. 요 모양을 보시면 엣지 들어있는 이 모양, 요거를 저희가 파벽돌 모양이라고 해서 이 디자인을 저희가 스틸 파벽돌이라고 하고, 저희는 요 디자인만 합니다. 다른 디자인은 안 해요. 디자인이 열 몇 가지가 돼요. 그래서 회원님들이 헷갈릴까봐 이름을 아예 요 이름을 스틸 파벽돌입니다 라고 하고 이름을 저희한테 상담하시면 그냥 바로바로 알아듣는 거예요. 아니고 뭐 summer siding이나 mega siding 달라 그러면 뭐 색깔은 뭐냐 이게 오래 갑니다, 상담이. 그래서 요게 저희로 따지면 스틸 파벽돌이에요. 한 번 더 같이 한번 붙여봐. 파벽돌 모양 중에 요 엣지가 살짝 들어있습니다. 요게 다크고 이게 화이트고, 나름 이쁘지 않습니까? 이번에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속품 들어가는 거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요게 박스로는 이제 이렇게 좀 시공했는데, 요 박스에 몇 장 실리니?
8장
이 박스에 8장이 들어가요. 제가 영업사원이 아니다 보니까 맨날 이렇게 이 박스에 8장이 다 들어가서 한 박스 단위로 판매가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 자, 제가 부속품을 우선은 다 잘라놨어요. 잘라놓은 거 영상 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요 부속품이 총 뭐뭐 들어가냐면요, 요 안에 들어가는 거 몇 가지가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공장이랑 협의 중인 부분이 있고, 가지고 있어. 여기 제일 잘라놓은 거. 요게 이제 부속품도 이렇게 3m로 들어갑니다. 요게 나오는 게 저희가 이거 3m짜리예요. 하나 보면 크게. 요게 3m짜리예요. 이게 나오는 사이즈가 2.4m도 있는데 제가 되도록 3m짜리를 추천을 하고요. 아무래도 얘는 자르는 게 조금 자를수록 좋습니다. 자재라는 게. 그 다음에 아웃 코너가 거기 하나 더. 요 부속품을 설명을 드리려고 자, 이거는요 아웃코너고요. 자, 이제부터 여기다가 한 4판 정도 붙이면서 제가 부속품 설명을 한번 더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회원님, 요게 siding, 요거 스틸 siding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더 드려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게 1회 배당 1m 1m당 정확히 모르지만 10,000원 전후라고 따져요. 그 정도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왜 이 자재를 소개를 하기 시작을 했냐면, 우리나라에는 제법 한 3, 4년 됐을 겁니다. 언제. 근데 이건 원래 미국에서 시작을 했어요. 일본으로 가면 시멘트 siding입니다. 일본 쪽은. 뭐 시멘트 siding 매일 듣던 게 일본에서 가장 많이 하고 우리나라도 다 일본에서 수입을 해요. 시멘트 siding 계열은 일본 쪽에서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스틸 계열은 미국 쪽에서 먼저 개발이 된 거예요. 근데 저희도 이제 중국에서 옵니다. 이 제조원은 다 중국이에요. 지금 한국에 있는 게 거의 다. 그렇게 해서 금액이 맞춰진 거고, 1m 1m당 10,000원 정도인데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자재로 따지면. 근데 저는 이거를 왜 더 처음 보고 이제 보급해 드려야 되겠다 생각했냐면, 이게 가볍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가벼워요. 이렇게 가벼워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걸 보고 실내 자재로 생각을 한 거거든요. 더 많이 실내보다. 요거에 만해서 카페라든지 이런 거 차릴 때 이거 붙여놓으면은 금액 대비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건 아주 빈티지하고 비싸면은 사실은 이게 뭐 불티나겠지요. 금액도. 근데 1m 기준인데 요거를 또 셀프로 시공하기가 너무 쉬워요. 셀프 자재 자체가. 그러니까 시공비가 또 다 떨어지는 겁니다. 뭐죠? 그거 주위에 잘하시는 분 도움 받아서 할 수도 있고. 그래서 금액 대비 제가 좋아서 소개를 시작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얘들은 나중에 저희가 전시장을 따로 짓는데요. 천장에도 할 수 있습니다. 무게가 가벼워서. 그러니까 얼마나 자재가 한편으로는 좋은 겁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선을 보여드리고 시공법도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한편으로는 이 영상 제작도 이렇게 하는 건데, 제가 요 농막 져놓은 것도 예쁩니다. 생각보다 이쪽 밖에서 봐봐. 이게 이제 마감까지 해놓으면 나름 예쁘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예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큰 건물 외벽보다도 전원주택이라든지 특히 샌드위치판넬, 징크판넬 져놓고 너무 미워서 어떻게 할 때 요걸로 하면은 간단히 외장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는 시공이 좀 단순하기 때문에 조금 경제적으로 굉장히 싼 금액에 여러 가지 바꿀 수 있어서 한 거고, 아주 좋다는 자재는 아니에요. 금액 대비 너무 좋아서 저도 이 자재를 소개하고, 저희가 이런 자재는 잘 안 하잖아요. 대부분의 천연 자재만 하지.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뭐 미국에 멋있는 뭐 시골집에 가면 하얀 주택들 이렇게 보이고 하잖아요. 그런 게 대부분의 이 스틸파벽돌이에요. 시멘트 사이딩 계열도 굉장히 많습니다. 미국에는. 원래 스타코도 미국에서 건너온 거죠. 스타코 기법도. 스타코도 원래 그 회사 이름입니다. 어떤 건축 기법이 아니고. 그렇게 해서 이 스틸파벽돌이라는 걸 제가 이렇게 소개해 드려서, 이게 실내에서도 쓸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인테리어 자재로 괜찮은 것 같아서, 대신에 우리가 완전히 주거하는 데는 조금 추천은 안 해요. 왜냐면 쇠잖아요, 다. 쇠 구조기 때문에 뭐 저는 우리가 사는 공간이라기보다 어떤 꾸미고 무슨 카페, 식당 이런 공간, 그 다음에 밖에인데 1층, 2층 전원주택 정도는 굉장히 추천을 합니다. 자, 이제 시공이 영상이 들어갈게요. 잘랐고 부품 설명입니다. 혼선이 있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려요. 첫 번째는 회원님, 이거 스타트예요. 요 스타트는요, 요 J 채널로 스타트를 해도 돼요. 근데 이 스타트 자체가 J 채널로 하면 여기에 물이 고일 수도 있어서 스타트는 물을 밑으로 흘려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 여기다가 시험을 먼저 할게요. 뭐 집이랑 같지요. 3m짜리 하나하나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자, 약식으로 해놓고 그냥 간단하게 시공 설명인데, 뭐 샌드위치 판넬이 이렇게 이렇게 변해가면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에다가 요거를 겁니다. 그냥 이렇게 밑에가 이렇게 걸려 있어요. 걸렸지.
네.
요게 이제 스타트 걸어 놓고 위에다가 두 번째 장을 올리고요. 자, 세 번째 장 걸어 놓고 제가 J 채널을 설명을, 자, 뭐 J 채널 설명을 드릴게요. 요렇게 폭에 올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회원님, 이게 뭐 적용은 미국이나 중국이나 많이 됐지만 이 자재가 그렇게 퍼펙트한 자재는 아니에요.
옆에는 안 걸 거라서, 아이고, 그만. 옆에는 지금 안 걸 거라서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원래 형님 J 채널은 제가 위에 설명드리려고 오늘 카메라를 잡은 거거든요. 옆에는 그냥 이렇게 끼면 되니까 설명 자체가 사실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얘를 먼저 박아 놓고 들어가는 거예요. 얘를 먼저 해놓고 옆에 껴서 이제 시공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 맨날 이렇게 미숙합니다. 이렇게 해서 원래는 여기다가 못을 여기로 박고 다음 걸 끼워요. 여기다 피스몬 얘를, 이게 J 채널인데 얘를 고정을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요건 피스몬 다 아시니까 안 박을 거예요. 그냥 설명을 하느냐고. 여기로 이렇게 박습니다. 여기로. 이렇게 해서 이제 쌓아 올라가는 게 요 J 채널인데, 요게 이쁘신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되고, 굳이 이게 안 써도 되니까 한편으로는 나머지 남은 다른 마감 처리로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고, 이 옆에는 설명이 너무 쉬워서 제가 약식으로 하고요. 자, 가장 요즘 회원님들이 궁금해하는, 그리고 공장이랑도 논쟁이 많은 last J 채널입니다. 끝까지 구간에 올라가요. 위에까지. 위에까지 이제 벽이라고 쳤을 때, 위에 올라갈 때, 요 J 채널, 요걸로 J 채널이라는 걸로, 요걸로 마감을 합니다. 요걸로. 근데 공장에서 얘기는 뭐냐면, 이게 나왔을 때도 그렇고, 이게 논리적으로 안 맞아서 제가 오늘 영상을 같이 찍고, 혹시 이거에 대해서 더 많은 노하우 있으면 저한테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러면 회원님 제가 또 다른 회원님들한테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거는 하고 나서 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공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여기다 그러면, 자, 볼펜 없어나.
볼펜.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하고, 봐봐. 오케이, 있어. 여기를, 자, 제가 지금 걸진 않을 거예요. 공장 매뉴얼은 여기다가 먼저 요거를 박아 놓고,
여기서, 예, 거기서.
여기다가 먼저 박아 놓고 얘를 조금 휘어서 끼라는 논리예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박아 놓고 얘를 후여서 요거를 끼라는 논리입니다. 근데 이게 안 맞아요. 제가 아무리 계산을 해도. 아예 해드려 볼까요? 그냥 차라리. 진짜 잠시 이것 좀 찍어줘. 자, 이렇게. 네. 됐어, 됐어.
못 하나? 못 하나? 응?
잠시 끊어.
응. 아, 괜찮아. 이게 지금 논리가 좀 안 맞아서 오늘 영상을 요거를 찍으려고 시작을 했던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좀 뭐 자재를 또 하나를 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 파트에서는. 자, 이렇게 하고요. 시험을 합니다. 이거 원래 공장에서는 이렇게 해놓고 이게 좀 혀서 이렇게 위로 제낀 다음에 들어가면 안으로 되는 형태로 지금 마감이 되는 순서인데요. 이게 이렇게 되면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갑니다. 이게 혀서 넣어도 이 공법이 안 맞는 거예요. 제가 1000번 계산을 해도 나올 땐 그렇게 되지만, 그래서 제가 이제 현재로서 대안은 뭐냐면은 차라리 형님들 시공을 하시는 게 어떤 게 편하시냐면, 옆에는 간단합니다. 원래 제 채널이 옆에 또 되게 만들어 놓은 거라서. 자, 현재 거기 보면 피스못 큰 거 있어. 그것 좀. 자, 요거 할 때는 여기다가 이걸 끼시고, 제 판단은 요걸 끼시고 그냥 요거랑 제 채널이랑 같이 고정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그냥 실리콘 처리하시는 게 지금으로서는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나 만들고 이렇게 한 다음에 먼저 몇 개 더 찍힙니까? 자, 이거를 한번 이렇게 해서 박아 볼게요. 가장 가차이에서. 아이고, 들어갔나? 오케이. 요렇게 해놓고 여기를 실리콘 처리하는 게 지금 회원님들 설치하는데 하나 더 아이고, 오늘 저거 만드느냐고 마음이 완전히 죽탕됐습니다. 원래 쉽게 하려고 하다가 여기다가요 걸어놔야 되는데, 얘는 여기다 바짝 해놓고 여기다 실리콘 처리하는 게 좋고, 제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건 뭐냐면 여기다가 디귿자 하나를 만들려고 해요. 요게 사실 무식하지 않습니까? 모양도 밉고. 그렇다고 요걸 요만큼 해놓고 요걸 낑겨 넣으면 여기서 또 이격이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요 디귿자인데 거꾸로 된 디귿자 있잖아요. 얘를 먼저 해놓고 위에서 여기다가 실리콘이나 본드를 써서 커버를 씌우듯이 씌우는 개념으로 그거를 지금 연구가 아니고 금형을 찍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자, 지금 이해되셨습니까? 요 위에 상판 마감은 이렇게 하시는 게 지금 더 편하실 것 같고요. 이거는 혹시 이거에 전문가가 있으면 저는 어떻게 보면 자제하는 거니까 전문가가 있으면 저희한테 전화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저희가 또 모든 분들한테 이 내공을 같이 공수를 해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첫 번째는 요 뭐죠, 나중에 J 채널을 먼저 꼽는 거 꼽고 하는 거는 버거운 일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고정을 하고 실리콘을 쏘서 이제 마무리를 해 주시던지, 이제 두 번째 요거는 작업 상황에 따라 좀 틀립니다. 이 3m짜리를 쭉쭉 끼워 넣을 수 있으면은 요렇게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를 여기 휘어서 넣는 거는 전 안 맞고요. 지금 공장에 요 정도 체크를 해서 요 정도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요거를 그릴게요. 제 채널을 먼저 박습니다. 됐네. 됐다. 지금 그은 부분에다가 밑에 거지. 나 이거 있네요. 좀 저쪽 좀 잡아줘봐. 자, 하나를 더, 요 J 채널을 먼저 박아요. 요게 이제 작업 환경이 요렇게 구성되어 있으면은 잘 맞아야 돼. 자, 이렇게 작업을 해놓고요. 아까 이거 끼고 작업을 했으니까 맞아? 예. 이렇게 하고, 원래 이거를 껴서 넣는다는 건 사실은 불합리합니다. 제가 설명했지만 이거 안 돼요. 요건 안 되고, 그래서 아까 껴서 하던지 작업 공간이 넓으면 위에 쉽지 않겠지만 위에 마감하느냐고 어렵지 않겠지만 좀 깔끔하게 하고 싶다는 분들은 요거를 빼서 이쪽에서 낀 다음에 요걸 여기를 끌고 가면은 됩니다. 이렇게 끌고 여기까지 이렇게 3m도 밀리거든요. 대신 요거는 작업 환경이 좋았을 때, 근데 아마 이 작업 환경이 다 나오진 않을 확률이 커요. 이 작업 환경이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잠깐 잠깐 할 때 매듭을 질 때는 요렇게 매듭을 해 놓으면 단단히 이렇게 합니다. 근데 전 지금도 그냥 못 박아서 처리하는 방식이 나을지 요게 나을지는 우리 회원님들이 한번 상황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부속품이 제가 보니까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이 나와야 됩니다.
제가 지금 중국 공장이랑 이거 철로 다 접거든요. 선반으로 해서. 그래서 얘기를 해놨어요. 샘플을 좀 찍어서 이걸 테스트를 해보려고. 가장 좋은 건 이 판넬을 붙여놓고 이게 같이 들어간 다음에 살짝 올려서 붙인 다음에 쭉 밑으로 내리는 게 작업상으로는 가장 좋습니다. 그냥 이런 여러 가지 작업을 해본 저의 그냥 소견으로는. 회원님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아이디어 공모입니다. <laughs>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저한테 좀 설명해 주세요. 회사로 전화해서 한번 그거 설명 좀 해주세요. 왜냐하면 셀프 인테리어는 항상 얘기하지만 다 정보를 공유해야 됩니다. 저는 그냥 자재를 하면서 일부분만 가르쳐 드리는 거고, 이 정보를 공유하면 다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리고 물론 업자나 큰 분들은, 큰 공사 하시는 분들은 또 그 영역이 있지요. 이것도 많은 크게 할 때는 그냥 부르시는 게 더 쌀 수 있습니다. 근데 꼭 뭐 업자가 멀어서 오라고도 못하고 밥 줘야 되고 자야 되고 그러면 이거 천상 내가 해야 되는 공간들이 많잖아요. 저는 그런 공간에 도움을 주고자 시작하는 일들이고. 그러면 여기까지 우선 접착 조립하는 거를 설명을 마무리할게요. 이거는 아시잖아. 이거는 설명 안 해드려도 되지. 그 아웃 코너는 밖에다가 90도로 왔다 갔다 하는 코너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것도 바뀌어요. 요 I joiner도, 이게 joiner가 사실은 처음에부터 공장에서 살짝 런바라스 설계라서 이 joiner가 여기서 설명을 드리자. 저번에 설명드렸지만 이 joiner 양쪽에 실리콘을 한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joiner에서 두 개 이렇게 이음매가 되게 만드는데, 그렇게 해서 여기를 이어주는 게 지금 현재인데, 요게 H자로 바뀌어요. 여기 안에가 하나 더 이렇게 H자가 되어 있어서 하나를 넣은 다음에 이게 반대가 이게 또 생기는 거죠. 이렇게 계산하면 안에도 이렇게 들어오고 밖에도 또 이렇게 들어오게 H자로. 그래야 조인트 부분이 물 같은 게 안 셉니다. 지금은 나온 게 현재 저희는 요거밖에 없어서 지금 공장이랑 제 그거 얘기를 해놨고요. 이게 이제 이 조인트 부분이 그렇게 해서 요거 H, 지금 요거는 T자잖아요. H자로 나와서 안에서도 들어가고 위에서도 요렇게 덮이는 식으로 똑같은 게 또 오는 식으로 딱 나옵니다. 가운데 조이는 것도. 그렇게 해서 부속품 설명이 오늘 마무리 돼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제가 파구라를 만들다 보니까 이제 진짜 이거를 런칭은 하고 진짜 시공은 많이 안 해봤거든요. 단순 공간만 해봤지 하다 보니까 이 코너 부분들이 제 채널 쓰는 것보다 제 생각에 그냥 이거는 굉장히 싸요. 샌드위치 판넬을, 요거 샌드위치판넬 마장에 가면 이게 있어요. 굉장히 쌉니다. 일단 대신에 이쪽 부속품으로 보면 비싸지니까 필요하면 이걸 좀 갖다 놓을 것 같아요. 저희 공장에도. 요거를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마감을 해버리면, 요렇게 마감을 해버리면 조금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요, 나중에 에폭시 본드나 저희가 아는 다용도 본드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마감재도 이런 식의 마감재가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계속 기술이 또 올라가면서 제품의 어떤 또 안정되는 어떤 상황들이 생기겠지만 지금은 모양 대비 너무 싸니까 이렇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자, 너무 어수선없게 이 스틸 파벽돌에 대해서 설명을 했지만 여기서 조금 이제 마무리하면서 부연 설명을 하면 이게 뭐 중국에서 오고 현재 한국에서 많이 정착을 하면서 많은 부분이 정착이 됐는데, 전 이걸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인테리어 자재 한편으로는 이런 용도로 쓰면 금액 대비 너무 좋아서 계속 추천을 해드린 거고, 뭐 2층짜리 아주 높은 건물 같은 경우는 아직 조금 제가 볼 때는 기술적으로도 생각해야 될 부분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영상도 아직 제가 체크는 못했는데 또 공장에, 중국 공장이 합작한 공장한테 의뢰돼 놨습니다. 이게 또 자세한 영상을 움직여 놓으려고. 이렇게 해서 오늘 스틸파벽돌 정보를 여기까지 드릴게요. 제 채널 부분이 너무 헷갈려 하시고 이렇게 마감이 안 되셔서 제가 디귿자, 근데 한쪽이 긴 디귿자를 만들어서 커버같이 올려놓고 실리콘 같은 걸로 딱 써서 쫙 올려놓는 거를 만들면 그게 훨씬 편할 것 같아요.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나가겠습니다. 저도. 근데 저는 사실 더 많은 회사들이 지금 하고 있지요. 굉장히 큰 회사들이 많이 하고 있고, 뭐 이거 샌드위치판넬 하는 회사들이 또 하고 있는데, 저는 그냥 이 중에서 파벽돌, 그 스틸파벽돌 모양만 중국에서 옵니다. 그것만 또 사랑해 주시고, 다른 거는 또 너무 넓어서 못해요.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오늘 또 고생하시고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